마음에 있는 것을 토해내십시오. 찰스 스펄전 목사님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10년을 염려하는 것보다 10분을 기도하는 것이 낫다. 예. 10년을 염려한들 뭐가 달라지겠느냐? 오히려 염려는 염려를 낳고 걱정과 근심은 내 머리 위에 더 많이 쌓아져 간다는 거예요. 10분을 기도하면 염려, 근심이 떨어져 나가요. 염려라는 또 다른 염려가 불려오게. 그러나 기도는 염려를 가지고 기도하지만 언제나 감사가 이어지고 그것이 축복의 열매로 될 줄로 믿습니다. 헝클어진 문제, 얽힌 문제가 풀어지는 열쇠가 기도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라. 시시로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항상, 언제든지 일이 있을 때마다 언제든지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믿음을 가진 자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은요, 변치 않는 믿음입니다. 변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 6절에 보니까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구원이시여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2절 말씀에서 그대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구원이시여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움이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어려움이 생기면 때로는 사람이, 야, 내가 이렇게 믿었는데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해? 사람이 변할 수 있어요. 이 다윗이라는 사람도 얼마나 어려움이 있었어요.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 그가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사울이라는 왕, 이스라엘 왕이 있었는데 이 왕은 번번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순종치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울 왕을 버리기로 하시고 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너는 왕이 될 것이다. 앞으로 왕이야. 라고 약속을 해주셨어요. 이것이 소문나서 야, 다윗이 왕이 된대. 그리고 골리앗이라는 거대한 장군을 물리쳐 이겼어요. 그의 인기가 하늘을 치솟듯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사울은 야, 이거 가만히 놔둬서는 안 되겠구나. 죽이려고 그를 쫓아가지 않아요? 얼마나 수많은 세월 동안에 이 다윗이 왕의 기름을 받고서 얼마나 많은 고초를 당했습니까?
하나님의 이 새로운 결정은 사울에게는 불행이고 다윗에게는 행복이었어요. 그런데 왕이라는 기름 부음을 받은 이 다윗, 당장에 있어서는 오히려 더 불행한 삶을 살게 되었어요. 왜? 쫓기는 삶을 살았죠. 목숨의 위협이 경각에 달렸죠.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살았느냐 이거예요. 오히려 왕의 기름 부음을 받지 않았더라면 그는 더 편하게 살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괜히 기름 부어줘가지고 완전히 사람을 힘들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기에게 어려움이 왔어요. 그러나 믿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나의 환경이, 나의 처지가, 내 삶의 모든 조건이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믿음이 변하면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어려운 환경 때문에 하나님을 배반하면 안 돼요. 변치 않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차라리 다윗이 왕으로 지명을 받지 않았더라면 이런 고난을 덜 받았을 터인데 왕으로 삼음으로 말미암아 더 많은 미움을 받고 더 많은 고난을 받고 더 많은 목숨의 위험을 받고 더 많은 쫓기는 자가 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이렇게 되어지면 과연 어떻게 되겠느냐. 나는 너 때문에 그랬어? 당신 때문에 그랬어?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기에게 주어지는 모든 고난들을 오직 믿음을 참고 견뎠던 것입니다. 내가 고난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노아라는 사람은 홍수를 대비해서 배를 만들라고 하셨을 때에 노아가 배를 위해서, 배 만드는 일을 위해서 몇 년의 세월을 허송했습니까? 120년 동안. 120년 동안 할 일 없이 배만 만들었던 사람이라면 생각해 보세요. 가족들도 반대했을 거예요. 먹고 사는 것도 힘들 텐데 120년 동안 배만 짓고 있으니 얼마나 많은 원망과 불평이 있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만 바라봤던 것이에요. 변치 않았던 거예요. 이러므로 그의 가족이 다 구원을 받지 않았습니까? 아브라함도 그랬어요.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 그러나 그도 사람인지라 변심해서 사라의 몸종의 몸에서 이스마엘의 아들을 낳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는 25년간을 또 기다렸던 거예요. 결국에는 이삭을 낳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말아야 돼요. 어려워도 변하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요, 내가 성공해도 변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잘 될 때도 변하지 말아야 돼요. 사울 왕 같은 사람, 처음에는 얼마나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예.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했을 때, 아우, 내가 어찌 왕이 되겠습니까? 나는 절대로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사람이 왕이 되고서 권력을 쥐고 나니까 사람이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내가 왕이라는 권위 의식 때문에 자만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은 거예요. 다른 사람이 이야기를 해도 얘기를 듣지 않아요. 조금만 높아지면 교만해져가지고, 조금만 잘 되면 내 능력으로 된 줄 알고 내 지혜로 된 줄 알고 세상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못 됐을 때보다 잘 됐을 때 믿음이 변하기 쉬워요. 잘 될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이. 힘이 없고 연약할 땐 참 겸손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쓰다가도 좀 힘이 생기고 물질이 좀 생기면 그만큼 교만해지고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사람 권력 앞에 변해요. 돈 앞에 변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왕이 되고서도 그 믿음의 자세가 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축복이 주셨어요. 가는 곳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해요. 국방이 튼튼해졌어요. 그리고 많은 나라가 확장됐어요. 수많은 백성들 편하게 살았어요. 그러나 믿음의 자세가 변하지 않았어요. 왕국도 짓고서 잘 살았어요. 돈도 있었어요. 자기 말하냐면 죽는 신우까지 하는 그런 신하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향해서 자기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던 것이죠. 오히려 그 전보다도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섬길까? 그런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본 것이죠. 어렵고 힘든 때도 믿음의 자세가 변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는 인생이 성공한 뒤에도 그 믿음의 자세가 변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다가 좀 평안해지면 엉뚱한 길로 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서는 아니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도 거기서 멈춰지게 되는 것이라고. 어려움이 있어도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평안해지고 복을 받아도 하나님을 향해서 변함없이 사모하고 변함없이 믿음으로 변함없이 바라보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요, 그래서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복을 받게 해주시는데, 전도서 2장 26절 말씀의 의미가 참 새삼 새롭게 다가오는데요. 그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여러분, 이 말씀 어떻게 지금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기뻐하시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는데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신다. 노고는 뭐예요? 예, 일하는 거 힘들게 하게 만든다는 거. 그래서 어떻게 그 사람이 돈을 모아놔요. 돈을 다 모아놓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 이게 이동한다. 이동한다고. 김이동 장로님에게 이동하는 게 아니고 믿음이 있는 자에게 이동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 야, 하나님 그거 그러면 안 되는데 열심히. 물론 일반 은혜가 있어요. 일반 은혜. 일반 은혜는 뭐예요? 심는 대로 거두는 은혜. 예수를 믿거나 믿지 않거나 열심히 일하면 부자가 되는 거예요. 안 그렇겠냐 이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에게 물질을 이동시키는. 여러분, 이제 제 사의 물결이 보이지 않습니까? 제 사의 물결이. 각 나라도요, 잘 사는 나라가 있고 못 사는 나라가 있어요. 그런데 각 나라가 잘 살게 되고 흥하게 되어지는 그 이동 경로를 한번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눈을 열어서 그러한 세계적인 경제적 흐름들을 한번 보란 말이죠. 어떻게 이동되어져 왔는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배후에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세요. 하나님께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고 계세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에스더 8장 보면 하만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 하만은 오늘날로 말하면 두 번째 서열 두 번째 사람이에요. 뭐 보통 나라가 아니라 엄청난 대국, 큰 제국의 서열 두 번째. 일반 뭐 나라의 대통령 그 이상의 권력과 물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나라의 두 번째 서열이니까 얼마나 많은 힘을 가지고 있어요? 얼마나 많은 재물이 있었습니까? 그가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많은 재물을 모아놨어요. 그런데요, 그게 자기 게 되지 않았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이동했어요. 어디로? 에스더라는 왕비에게, 모르드개라고 하는 믿음으로 살려고 발버둥 쳤던 에스더와 모르드개 유대인이었던 이 사람들에게 물질의 이동이 생겨난 거예요. 자기가 모아뒀던 것 자기가 쓰지도 못하고 자기가 모아놓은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그 물질이 몽땅 다. 여러분, 돈 버느라 아둥바둥 하시지만 거기에 목숨 걸지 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데 목숨 걸란 말이죠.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